반복수학 107페이지에 20에 5번인데 또 다시 관련 개념 갑니다. 관련 개념 갔을 때 연립 2차가 있었어. 그지? 연립 2차. 연립 2차라는 거는 두 가지로 쪼개진다. 첫 번째가 뭐? 1차와 2차가 합쳐져 있는 경우가 있고 2차와 2차가 합쳐져 있는 경우가 있지. 여기까지 됐어? 근데 잠깐만 저기 좀 갔다 오자. 이거 다 들어라. 비교를 좀 해볼게. 비교. 누구랑 비교할 거냐면 연립 1차 방정식이랑 잠깐 비교를 해볼게. 연립 1차 방정식은 어떻게 푸냐면 가감법과, 그지?
가감, 대입,
그 다음에 대입법, 이거 두 개로 푸는 거잖아.
네.
되겠지? 그런데 연립 1차를 풀 때는 누구를 훨씬 많이 풀어? 솔직히
가감.
대입.
가감이 훨씬 많이 쓰여. 훨씬.
아, 네.
되겠지? 대입은 상대적으로 적게 쓰인다고. 되겠지? 근데 연립 2차 방정식을 풀어봐서 알겠지만 대입법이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죠. 맞잖아. 1차, 2차 어떻게 푸는데? 1차를 2차에 뭐 해?
대입.
봐, 대입하잖아. 되겠어? 그 다음에 2차, 2차일 때는 어떻게 하지? 얘를 먼저 인수분해를 하죠. 맞아?
네.
그 다음 뭐 해? 또 대입하잖아.
네.
또 대입하잖아.
네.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아, 대입법이 훨씬 많이 쓰이네, 연립 2차는. 여기까지 됐어? 근데 쌤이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는 걸까?
네.
어, 가감.
여기서는 대입인가 봐요.
가감법을 쓸 때도 있는 거야.
아,
맞아요.
이해되겠어?
이제 가감이구나.
가감법을 쓸 때도 있는 거지.
나 왜?
이해된 거지? 그래서 연립 1차에서 가감이 훨씬 많이 쓰이고 대입이 적게 쓰이는 것처럼 연립 2차에는 대입법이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고 가끔 가감법이 쓰인다. 여기까지 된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걸 보고 이제 뭐 하고 싶어지냐.
아, 저기까지는 들어야 돼.
가감.
응?
가감으로.
가감으로 푸는 거지. 되겠어? 그래서 가감으로 누구를 없애버릴까?
X제곱.
X.
어? 아, 근데 여기서 이제 팁이 있어.
아니요, Y요.
여기 일로 내려와봐. 여기 풍쌤 포인트. 풍쌤이 우리를 알려준다.
풍이야 뭐야?
자, 봐. 두 2차 방정식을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 경우 2차 항을 소거할 수 있으면 2차 항을 싸그리 소거해버리고 2차 항이 소거 안 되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상수항을 소거하래. 이런 경우 잘 없잖아. 맞지? 그래서 외워줘야 돼. 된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상수항을 소거할 거야. 왜 그렇지? 2차항 없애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 여기 이렇게 하면 2차가 남아있잖아 뒤에.
아, 맞네.
2차항을 소거할 수 없는 상태라고 지금. 되겠어? 지금 바쁘면 안 됩니다. 쌤 계속 얘기한다. 고등 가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수업 시간에 와서 자기 혼자 자기 할 거 한다고 바쁘면 안 돼. 앞에 봐.
자, 그래서 우리는 상수항을 소거할 겁니다. 그럼 이거를 여기 밑에다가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그럼 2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y에다가 마이너스 2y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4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건 이제 썼으니까 없애버리고. 이거 가지고 두 개를 뭐 해주면 돼? 더 해주면 되잖아. 오랜만이죠. 이거 더 해주면 되잖아. 그럼 이거 두 개 없어지는 거잖아.
아니,
됐지? 이거 두 개를 계산해봐. 얼마가 돼?
6x
6x 제곱.
6x 제곱 이렇게 된다고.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1xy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11xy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3y.
3y 제곱이 되죠?
아니,
상수항이 없어졌지? 뭐가 좋아졌을까? 아, 인수분해 하기가 편해지네. 이렇게 하니까.
어허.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걸 이제 인수분해 해버리면 되는 거야. 어떻게 할까?
어, 되나?
여기 3x하고 여기 2x 해볼까? 여기 3y하고 여기 y 해볼까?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주면 되겠죠?
양쪽에 마이너스.
이해돼? 아, 결국엔 또 뭘로 풀게 돼? 결국에는 또 대입법으로 풀게 되네, 그지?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소거법을, 아니, 소거법? 저 뭐야, 가감법을 쓰면 되는 거다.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인수분해 끝까지 해보면, 민규야 들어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지? y가 3x가 되든지 또는 또 y는
2분의 3, 2분의 3x. 아닌데?
아, y를 잡아야 되는구나.
3분의 2x.
어.
X를 잡아야
되겠어? X로 잡아도 돼. 근데 x로 잡으면은 여기는 x가 편하겠지만 여기는 x가 더 불편하죠.
여기 복잡해져요.
그래서 y는으로 둘 다 잡는 게 좋다.
둘 다 이상한데.
된 거지? 되겠어? 여기까지가 1번. 이제 뭐 할까? 이걸 다시 대입해서 y를 또 구해야죠. 이해되겠어? 네. 그래서 어려운 게 사실이다. 앞에 거랑 조금 다른 거지, 약간. 더 뒤에는 더 안 해도 되지?
그럼 저기 위에 둘 중에 한 개 대입하면 돼요?
Y는 3x를 위에 대입하면 문자가 하나 줄어버릴 거잖아.
Y를?
그럼 답이 나올 거야.
어.